오늘 저는 이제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창의적 융합 인재를 어떻게 양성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제 맞이하고 있는데요. 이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야기할 때마다 항상 이야기가 되는 게 인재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나라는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것도 없고 사실 인재밖에 없는 나라인데, 사람만 있는 나라인데, 어, 이런 나라에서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어떻게 맞이해야 될 건가가 지금 큰 숙제인데요. 그 큰 숙제를 안고 있는 데서 이제, 어, 대학이 일차적으로 가장 책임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뭐 지금 핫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스마트카, 뭐 드론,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스마트 팩토리, 또 뭐 원격 정비, 뭐, 뭐 예방, 예상 정비, 뭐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실제로 이때까지 우리가 그냥 산업사회라고 부르던 사회하고는 좀 다른 사회로 이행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 사회를 우리가 지능정보 사회 이렇게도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우리한테 어마어마한 경제적인 그 기회를 줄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에 이제 맥킨지가 그, 어, 그 검토한 거에 따르면은 이천삼십 년을 기준으로 해서 그 지능정보 기술이 우리한테 주는 그런, 어, 새로운 기회가 아마 한 사백육십 조 정도의 경제적 효과를 줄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신 것처럼 금년 우리나라 예산이 사백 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예산보다 더 많은 그런 경제적 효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또 액센추어라고 하는 이제 그, 어, 컨설팅 회사에서는 industrial, 어, 아이오티 분야에서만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경제 전체적으로 십사 점 이조 달러의 경제적 효과가 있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뭐 일경 뭐 육천백오십억, 오십조 원 정도 되는데 그냥 숫자지요. 이거 뭐 우리한테 별로 감이 안 오는 건데 우리나라 예산의 한 사십 배 정도 되는 그런 엄청난 경제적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장밋빛 전망인데요. 사실은 이런 장밋빛 전망들이 우리 것으로 되게 하기 위해서는 대처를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그 대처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그 사 차 산업혁명 혹은 미래 사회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냐 하는 것을 잘 알아야 되고, 그 특징에 적합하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래 사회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엄청난 속도입니다. 제일 차 산업혁명보다 한 열 배 정도의 속도로 바뀔 거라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뭐, 뭐 누가 알겠습니까? 그게 열 배 정도가 될지, 뭐 그 속, 그 십이라고 하는 숫자 자체는 얼마나 그게 빠른지 우리가 잘 알 수 없지만 몇 가지 예만 살펴보면 얼마나 빠른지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로 사실 이제 이천칠 년 유월 이십구일이 저기 스마트폰이 아이폰을 발, 발매한 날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이제 만 십 년이 되는 날인데 지금 우리는 벌써 십 년 동, 십 년 후가 돼서 그 십 년 동안의 사회가 얼마나 변했는가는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스마트폰, 스마트폰은 사라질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는가는 잘 알고 있고요. 그래서 중요한 키워드는 속도입니다. 두 번째는 광대역 융복합입니다. 지금까지는 전혀 상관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로 융합이 돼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런 예는 무수하게 많습니다. 무수하게 많은 예 중에서 이제 작년에 우리나라를 놀랍게 했던 게 아마 알파고의 이세돌 구단과의 바둑, 그 다음에 또 하나가 포켓몬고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사실은 포켓몬고가 그렇게 성공할 수 있던 배경에는 어렸을 때 포켓몬 게임을 하던 젊은 세대의 향수를 자극한 거죠. 굉장히 인문학적인 어프로치입니다. 그런 것들이 기술과 연결이 될 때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낸다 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광대역 융복합이 일어나게 되면, 하여간 융합이 일어나게 되면 그 말 자체로서 경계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경계가 파괴가 돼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물리적 경계뿐만 아니라 저기 가상 세계와의 경계가 사라지고 있고 산업과 산업의 경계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사실 빅투 그럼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죠. 하나는 전자산업의 대표고 하나는 어, 자동차, 저 기계산업의 대표인데 그 빅투가 지금 스마트카라고 하는 하나의 산업 속에서 경쟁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산업 간 산업의, 산업과 산업 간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고 마찬가지로 학교 안에서도 학문과 학문과의 경계는 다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학과는 남아있지만 사실상 학과에 속해 있는 교수님들이 연구하는 걸 보면 기계과의 교수님이나 화공과의 교수님이나 뭐 다 똑같은 연구를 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경계가 사라지게 되게 되면 필연적으로 그거는 지금까지 있던 산업사회가 만들어 놓은 일자리를 없애게 됩니다. 그 대신에 새로운 일자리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 새로운 일자리들을 보면은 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컴퓨터, mathematics, 그러니까 이런 그 고도로 발달한 과학기술 기반 속에 새로운 것들이 부과되는, 예를 들어서 education 같으면 교육도 재래식 교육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교육 서비스, 그리고 비즈니스도 새로운 형태의 비즈니스들이 새롭게 등장하는 일자리가 됩니다. 지금 초등학생들 중에 육십오 퍼센트는 현재 있지 않은 일자리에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초등학생이 대학 졸업하고 사회로 나가는 데까지 불과 십몇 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교육은 지금 바뀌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재직자 교육도 굉장히 중요한 게 앞으로는 일생에 한 여섯 번 정도 직업을 바꿔야 되는 그런 세상이 온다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새로운 직무 교육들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어려움들이 있는데, 그러면 환경은 계속 변화하게 돼 있습니다. 그 변화하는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인성적 자질이 중요한데, 그 인성적 자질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curiosity입니다. 호기심. 그래서 어, 실제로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쭉 쳐다보게 되면, 아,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는 지금까지 있던 인재들과 앞으로 필요한 인재가 다른 인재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앞으로 뉴 칼라라고 부르자. 화이트 칼라도 아니고 블루 칼라도 아니고, 화이트 칼라도 같고 블루 칼라도 같으니까 앞으로 뉴 칼라라고 부르는데, 이 뉴 칼라는 그야말로 공통점이 뭐냐면 borderless한, 경계가 허물어져서 융합적인 task를 하되 그런 일들을 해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어드밴스드 정보통 아이씨, 아이씨티 기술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인재라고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전체적으로 이 뉴 칼라를 키우기 위해서는 글로벌 세상에서 커뮤니케이션이나 콜라보레이션 결국 영어로 해야 되니까 우리가 국제화에 좀 더 신경을 더 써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컴퓨터 코딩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까지 강조했던 것보다 또 새롭게 영어와 그다음에 컴퓨터 교육이 필요한 그런 세상이 되지 않았나, 우리가 뉴 칼라를 키우려면 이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뉴 칼라를 우리가 어떻게 키울 건가 하는 거가 문제일 텐데요. 사실 그 뉴 칼라가 대학에서 만들어주세요 그런다고 키워지지 않, 않는다는 건 저도 잘 알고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고, 사실 이런 뉴 칼라는 초등고부터 시작해서 대학을 거쳐서, 그리고 지금은 재직하는 기간까지도 전부 우리가 이, 이, 이 사람들의 역량을 어떻게 키울 건지 하는 것들을 생각해보고 그 사람들을 지원하고 하는 체계가 필요합니다. 지금 그 제가 이천십오 년 말에 한번 여기 조사해 봤던 건데요. 우리나라 백팔십구 개 대학, 사 년제 대학을 쭉 조사를 해봤더니 학과 수가 무려 만 천백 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기 사 년제 대학 안에 교수님이 칠만 이천 명인데요. 계열별로 재적학생, 재적학생, 그러니까 대학에 적을 두고 있는 학생, 지금 군대 간 학생까지, 휴학한 학생까지 포함해서요. 한 이백십만 명 정도 됩니다. 이걸 가지고 그냥 단순하게 계산기 두드려서 계산해 보면 지금 한 대학당 오, 평균 오십구 개의 학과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십구 개 학과를 좀 시간 드릴 테니까 적어 보실 수 있겠습니까? <laughs> 아마 상상을 다 오십구 개 못 채울 겁니다. 저도 아마 오십구 개를 못 채울 거예요. 그리고 한 학과당 교수님은 육 점 오 명이고요. 그 다음에 재학생 수는 평균 재학생, 재적 학생이 백구십 명이니까 군대 간 애 빼고 나면은 한, 어, 한, 한 년당 서른다섯 명에서 뭐 마흔 명 정도 되는 애들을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학과에 속해 있는 교수님이 여섯 분이면 학과마다 코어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교과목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중심으로 가르치시게 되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 대학은 구조적으로 융복합 교육을 시키기가 굉장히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학과의 수가 이렇게 많은 게 아, 우리나라가 많고 미국하고 비교해 보면 미국은 학과 수가 스무 개 넘는 대학이 별로 없습니다. 그다음에 학과별로 교수님 숫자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학과의 사일로가 심하다 하는 걸 그냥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교수님들이 이제 본인이 속해 있는 학과가 이야기하는 그런 단일 전공의 이론을 학생들한테 열심히 설명하시려고 노력을 합니다. 모든 커리큘럼 그렇게 돼 있죠. 근데 학생들은 알아요. 저거 열심히 해봤자 졸업하고 나면 나한테 별 도움이 안 된다. 그러니까 얘들이 공부 열심히 안 합니다. 물론, 물론 가정의 형편 때문에 저기 알바하러 가야 돼서 공부 못하기도 하지만 실제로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공부 열심히 안 해요. 대학생들의 수업 시간이 오히려 초등학생보다 더 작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대학이 굉장히 부실한 교육을 시키고 있다 그러는데 뭐 그런 그 구조에서도 그런 어, 이유가 있는 거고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나라 대학이 굉장히 실험 실습 시설이 열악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그야말로 체험학습, 실습 이런 것을 해볼 기회가 별로 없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자연스럽게 현장 적응력이 떨어지고 산업계에서는 아주 뭐 죽겠다고 아우성이고요. 그리고 요즘에 화두인 창업에 대해서도 우리나라는 많은 것들을 그냥 강의를 하려고 그러고 학점을 만들려고 그러고 교과목을 어, 개설하려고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창업도 그런 식으로 어프로치 하는데 창업은 그렇게 하지, 하면 안 된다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대학 교육에 대한 경쟁력이 교육체계의 경제사회 요구 부합도도 삼십팔 위로 낮고 대학 교육의 어, 부합도도 오십오 위로 낮고 고등교육 시스템의 질도 굉장히 낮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경제 수준과 우리나라 국격에 비해서 굉장히 낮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아마 이런 구조적인 요인과 어, 맞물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와중에 사실 대학은 지금 엄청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학령 인구가 인구 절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이천십사 년에 대학 정원이 오십육만 명이었는데 그동안에 이제 뭐 구조개혁을 통해서 한 오만 명, 오만 오천 명을 줄여서 지금 한 오십일만 명 정도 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육 년 후인데요. 그때 되면, 어, 학령 인구가 사십만 명 이하로 떨어집니다. 앞으로도 육 년 사이에 무려 십몇만 명의 군사를 빼야지만 되는데 가만 놔두면 지방에 있는 조그마한 사립대학부터 문을 닫게 되겠죠. 그런 엄청난 위기에 처해 있는데 이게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저성장이 뉴노멀로 되면서 일자리가 안 생깁니다. 그러니까 천만 원 대학 등록금을 내고 대학을 졸업을 해도 매년 취업이 안 돼요. 뭐 지금 청년 실업 문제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 많은 등록금을 내고 졸업을 해도 취업이 안 되면은 이게 아주 대표적인 고비용 저효율인 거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제 어, 이게 대학을 꼭 나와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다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열리면서 지금 공부를 하는 건 다 지식을 얻는 건 공짜입니다. 그냥 핸드폰으로 이렇게 찾아보면 필요한 거 다 있잖아요. 그리고 조금 더 복잡하고 어려운 거는 무크에 들어가면은 대학의 교육이 다, 저기 강의가 다 들어있습니다. 하버드가 올려놓은 에덱스라고 하는 무크를 통해서 수강을 한 인원이 삼백 년이 넘는 하버드 재학생이 들었던 인원수보다도 더 많아졌답니다. 이미. 그런 세상에 내 구태여 뭔가 저기 대학을 다녀야 될 그럴 필요가 없는 상황이죠. 대학이라고 이걸 모르겠습니까? 대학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은 지금 변신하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죠. 대학도 다 압니다. 대학이 뭘 아냐 그러면 사회가 융합인재를 길러내라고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어, 이천십사 년에는 대학 특성화 사업을 통해서, 어, 당신네들이 잘하는 그런 분야에서 융합인재를 길러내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프라임 사업을 통해서 그 미래 유망 신산업 분야의 인재를 길러내라 그랬더니, 어, 모두 다 대학들이 뭘 했냐 그러면, 어, 신산업 학과를 만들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laughs> 아, 근데 다 알잖아요. 지금 학과를 만들면 학과 만들어서 신입생 뽑아서 교수 뽑고 커리큘럼 짜고 교육시키고 또 그 사이에 또 군대 갔다 와야 되죠. 연, 연수 갔다 와야 되죠. 그러면 칠 년 후에 졸업하면 그 주제는 끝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스마트카가 따끈따끈한데 스마트카 학과 만들어서 칠 년 후에 스마트카 학과에 졸업생 배출하면 스마트카는 더 이상 고부가가치 미래 성장 산업이 아닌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왜 대학은 이렇게 할까요? 대학이, 대학을 왜 이렇게 하냐 그러면 이게 대학이 소위 말하는 과거의 생각의 틀에 갇혀 있는, 갇혀 있는 겁니다. 대학 그러면 대학 안의 사람뿐만 아니라 대학 밖에 있는 사람들, 모든 국민들이 공유하는 게 뭐냐면 고등학교 졸업한 청년 학생이 대학 입시, 저 수능 시험 보고 입학 시험 봐가지고 대학의 학과를 가는 거죠. 그 학과에 가면 그 학과에 소속된 교수님이 강의를 합니다. 강의실에서 강의 노트 가지고. 그리고 난 다음에 특정한 <clears throat> 학점을 따면 <clears throat> 그 학과가 주는 졸업장을 받고 졸업하게 돼 있습니다. 그게 대학의, 대학에 대한 생각의 틀이고 그 생각의 틀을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융합인재가 필요하다 그래서 많은 대학이 자유전공을 도입했지만 어떤 대학도 진정한 의미의 자유전공을 성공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부모가 불안해해요. 그과 나오면 어디 가는데? 학생도 불안해해요. 이게 나는 뭐야? 과가 이게 무슨 과지? 그게 우리 모두를 사로잡고 있는 생각의 틀입니다. 그 생각의 틀이 깨지지 않으면 사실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인재는 키울 수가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과 시스템을 통해서 학생을 키우게 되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키워드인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도를 맞추면서 인재를 양성해야 되는 게 창의적 융합 인재 양성의 어프로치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렇습니다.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창의적 융합 인재를 양성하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다. 하여간 키워드는 최대한 민첩하게, 최대한 빠른 속도로 지금 당장 창의적인 인재를 키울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낡은 학과의 틀과 학위의 틀을 가지고 그건 불가능할 거다. 그러니까 그 틀을 깨고 여기에 융합 인재를 양성하는, 육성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학과를 설치하지 말고 그 다음에 학과에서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도메인 날리지, 전공 지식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거 가르치지 말고 정말로 학생이 필요한 포씨 역량을 키우도록 그렇게 역량 기반의 교육과정을 짜고 그 다음에 교수님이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지식을 공부해가지고 애들한테 가르치지 말고 티칭하지 마시고 학생이 스스로 자기주도적인 학생 주도 학습이 되게 하고, 그러려면 강의실이라고 하는 공간도 스튜디오나 토론할 수 있는 스튜디오나 뭔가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팹 랩 같은 것으로 가, 공간도 바꾸고, 그리고 난 다음에 사 년 공부해서 학위를 주는 그런 시스템 말고 최대한 빠른 속도로 뭔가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했을 때 그 이수한 프로그램에 대한 인증을 주고 그 인증이 사회적으로 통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 하고 이제, 어, 저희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사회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거에 대한 융합 프로그램들을 학교가 만들고 그 융합 프로그램들이 어느 과에 있든지 학생들이 다 들어올 수 있게 하면 사실 학교는 융합 교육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은 비록 현재 여러 가지 교육 제도 때문에 학생들이 재래적이, 재래식의 그 학과로 들어왔다 손치더라도 학교를 다니면서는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그런 중요한 융합 프로그램들을 동시에 이수를 하고 나갈 때는 학위와 함께 서트를 받아가지고 나갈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교육 체계로 바꾸게 되면 그게 아마도 지금 현재 대학들이 융합 기반의 지, 저기, 어, 지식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대학의 체질이 융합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물론 사회적으로 통용이 되는 건 아까 말씀드린 서트가 얼마나 통용되는가에 따라서 인증이 얼마나 통용되는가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어 이제 적어도 재학생을 교육하는 데 있어서는 체질이 바뀌게 될 거고, 두 번째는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이제 재교육 수요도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근데 그 재교육 수요도 가만 생각해 보시면 그걸 어디서 배울 겁니까? 물론 뭐 무크도 있고 뭐 그러니까 혼자 공부해도 되겠지만은 이제 똑같은 아이디어죠. 똑같은 아이디어로 어, 융합교육 프로그램을 만들되 이번에는 그 교육 프로그램을 소위 말하는 첨단 에듀테크를 이용을 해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말해서 재교육자가 학교에 오지 않아도 그것을 듣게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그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에 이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산업체와 같이 이야기를 해서 산업체의 평생 어, 재직자가 자기의 그 다음 커리어를 위해서 배워야 될 핵심 직무 역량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핵심 직무 역량을 가르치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 프로그램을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오픈하면, 그리고 난 다음에 그 프로그램을 이수하고 나면 인증서를 발급해야지 이게 재직자 교육이 제대로 될 거다. 예를 들어서 재직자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이천십육 년에 했던 평생학습 단과대학? 그런 건 아닐 거다. 어떻게 돈을 벌다 갑자기 또 사 년씩이나 또 학교를 어떻게 또 다녀요? 그게 말은 쉽지만 그렇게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속도가 늦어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곧바로 곧바로 수요를 충족시켜주기 위해서는 대학이 그런 서비스를 확대를 하면, 물론 체질이 바뀌어야 그런 서비스가 가능하겠죠. 그렇게 되면 소위 말해서 대학을 개방형 평생학습 플랫폼으로 바꿀 수가 있을 거다. 그러니까 대학을 개방형 평생학습 플랫폼으로 바꾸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개방형 평생학습 플랫폼에서 우리 재학생들, 학부생이든지 대학원생이든지 재학, 재학생 교육을 시키고, 그리고 난 다음에 대학이 가지고 있는 교육 자원을 초중고에는 체험학습이나 고교학점제 같은 걸 통해서 outreach로 개방을 하고, 그다음에 재직자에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교육, 융합 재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재직자들 교육까지를 대학이 담당해 준다면 우리 사회가 지금 필요로 하는 창의적 융합 인재를 기를 수 있는, 그 중에서도 대학이 contribution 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상으로 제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